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이십사 장 The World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도는 삼백오십삼 페이지의 첫 줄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이 world가 아, 셀프와의 만남, 셀프와의 접촉, 그것도 항구적인 접촉이라는 얘기를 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융이 아, 셀프와의 만남은 이러이러한 것이다 라고 말한 그 인용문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그 인용문이 조금 더 있습니다. 오늘 거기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 as Jung also makes clear, 융이 또, 또한 분명하게 한 게 있어요. 뭘 분명하게 했냐? Being in contact with the self. 이 셀프와 접촉을 한다는 것은 does not mean, 무엇 무엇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뭘 의미하는 게 아니냐? Being estranged from the world or unaffected by it. 예. 이 세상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나의 자기, 셀프, 이게 진아, 진짜 나인 거잖아요. 그것과의 만난다고 해서 세상과 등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estranged from the world가 바로 그거죠. 예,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거나 아니면은 unaffected by it, 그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예. One still reacts emotionally. 예, 우리는 여전히 감정적으로 혹은 정서적으로 반응을 하고, but 그렇지만 in a more profound way, 좀 더 심오한 방식으로 반응을, 이 세상의 어떤 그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그걸 무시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오히려 더 깊게 반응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He describes the, the dimensions of the self as follows. 그래서 우리 융 선생님이 이제 이 셀프의 측면을, 그 셀프의 차원을 다음과 같이 이제 또 설명을 하십니다. 예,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융이 한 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The widened consciousness, 예, 이 이제 의식이 확장이 된다는 거, 넓어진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확장된 의식은 is no longer, 예, 더 이상 뭐가 아니다. 뭐가 아니냐 하면은 touchy egotistical bundle 하면은 터치하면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거고 egotistical 하면은 이제 이거는 이기적인 거죠. 예, 민감하고 이기적인 그런 번들, 묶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예민하고 이기적인 묶음이 뭐의 묶음이냐? 뒤에 of 다음에 이제 동격으로 나오는 거죠. Personal wishes, 개인적인 어떤 소망, fears, 두려움, hopes, 희망, ambitions, 야망, 예, 이런 어떤 예민하고 이기적인 묶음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근데 이런 것들은 which always has to be compensated and corrected by unconscious counter tendencies. 이게 문제죠. 예. 얘네들은 항상 compensated, 보상받아야 되고 그리고 corrected, 수정이 돼야 돼요. 뭐에 의해서? Unconscious counter tendencies 하면은 무의식적인 카운터가 반대급부 혹은 뭐 이렇게 반대 아니면은 뭐 이걸 뭐라고 하죠? 아무튼 간에 그 반대의 경향으로, 그러니까 무의식적인 반대의 경향으로 보상받고 수정이 돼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에, 그 에고 차원에서 무언가를 wish, hope, 소망하거나 바란다거나 그러면은 무의식 차원에서 어떤 보상을 만들어냅니까? 죄책감을 만들어내죠. 예. 그리고 혹은 어떤 어, 의식적인 차원에서 fears, 두려움이나 ambitions, 야망 같은 거를 갖게 되면은 무의식적 차원에서 그걸 또 어떻게 그걸 보상해요? 예, 반대급부로 뭐예요? 그러니까는 어떤 두려움에 대해서 그거를 보상받고 싶으니까 어, 자기가 되게 좋아하는 거에 대해 중독을 한다. 중독적인 뭐 아주 극단적인 경우 뭐 마약이라든지 그런 걸 하게 하는, 예, 그런 무의식적인 보상을 지금 찾게 하게 하는 이런 게 더 이상 아니라는 거죠. 뭐가? Widened consciousness, 의식의 확장이. 예. Instead, 그 대신에 it is a function of relationship to the world of objects. 그것은 world of object 하면은 대상의 세상인 거죠. 예, 내가 아닌 타자이잖아요. 타자. 예, 내가 아닌 대상들의 그 세상과의 relationship, 예, 관계의 function, 기능이다. 놀랍죠. 예. 그러니까 더 이상 세상과 관계를 끊고서 그냥 아무 방해를 받지 않고 라, 나 혼자 아, 아 하면서 랄랄랄라 지내는 그게 의식의 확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 산꼭대기에서, 예? 혼자 동굴 속에 앉아서 어, 명상하면서 행복을 찾는 게 그게 의식의 확장이 아니라 오히려 그 수많은 대상들과의 관계의 기능이 확장된다라는 뜻인 거죠. 예. 그래서 bringing the individual into absolute, binding and indissoluble communion with the world at large. 예. 그래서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냐 하면은 이 세계 전체, the world at large인 거죠. 예, 세계 전체와 absolute, 절대적이고, binding, 그리고 이게 묶, 묶는 거잖아요, binding이. 예, 구속력이 있고, 예, 서로 묶이고, 그리고 and dissoluble 하면은 용해되지가, 그냥 흩어버리지가 않는 거예요. 예, 용해되지 않는 그런 communion, 예, 교감으로 우리를 이끌어준다. The complications arising at this stage. <clears throat> 이 단계에서 발생하는 complications 하면 뭐 좀 복잡하고 복잡한 문제, 골치 아픈 거, 골치 아픈 거 그런 거죠. 예, 그게 뭐냐면은 그런 것들은 are no longer ego, egotistic wish conflict. 더 이상 그 이기적인 wish conflict 하면은 자기의 그 어떤 소망과 관련된 갈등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뭘 하고 싶은데 그게 잘 못해져서 예, 그걸 억압해서 하는 그런 문장이 아니라 그런 문제가 아니라 but difficulties that concern others as much as oneself. 예. 참 놀라운 말이죠. 예, 이제 보살이 된다는 거예요. <laughs> 불보살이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냐면 이 단계가 되면은 concern others. 다른 사람들을 걱정하는 게 이제 골, 골치 아픈 거예요. As much as oneself. 나와 같이. 예.
내가 나를 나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만큼이나 타인에게도 똑같이, 그러니까 남을 나처럼 바라보게 되는 거죠. 어, 남을 나와 같이 대접을 하는 거죠. 예. 그게 바로 이 단계에서 이제 겪게 되는 어려움인 거예요. 맨날 그 내 문제 있잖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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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제일 불쌍하고, 내가 제일 뭐 못났고, 내가 제일 뭐 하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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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나 있잖아요. 이제 내 문제뿐만 아니라, 그렇다고 내 문제를 버리는 게 아니에요. 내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문제도 똑같이 그렇게 나의 예, 예, 일이 되는 거죠. 예, 이, 이게 바로 불보살입니다. 예. At this stage, 예, 이 단계에서 it is fundamentally a question 예, of collective problems. 예, 그것이 근본적으로 결국 뭐, 뭐냐 하면은 a question of collective problems 하니까 집단적인 음, 집단적으로 골치 아픈 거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예, 집단적인 예, 문제이고 어, which have activated the collective unconsciousness. 예, 이 집단적인 문제는 어디서 와요? Collective unconscious, 집단 무의식에서 활성화된 집단적인 문제라는 거죠. 예, because 왜냐하면 they require collective rather than personal compensation. 예, 왜냐하면 그것은 개인적인 어떤 보상보다는 집단적인 보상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예를 들면은 우리 공동체 전, 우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의 문제, 아니면 공동체의 문제, 우리 민족의 문제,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인류, 아니면 이 우주의 모든 생명체와 관련된 문제, 예, 그런 것들을 같이 이제 내 삶을 사는 것과 똑같이 그 문제도 이제 내가 다루게 된다. 이게 바로 의식의 확장이다. 제가 뭐 자주 하는 말이지만은 <laughs> 크리슈나무르티가 예, 그 절대 의식에 들고 길을 걷다가 깜짝깜짝 놀랬대잖아요. 예, 여길 쳐다봐도 다 나고, 저걸 뭐 담벼락 밑에 있는 꽃을 쳐다봐도 그게 다 나고, 예, 이웃을 쳐다봐도 그게 나고, 다 나처럼 느껴져서 예, 깜짝깜짝 놀랐다는 전설 같은 <laughs> 얘기가 있죠. 그런 식으로 예, 이제 더 이상 남과 나의 경계, 이 world에 지금 우리 world 생각, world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예. We can now see. 자, 이제 우리는 알 수 있다. 뭘 알 수 있냐? That the unconscious, 이 무의식이라는 것이 produces, 만들어낸다라는 걸 알 수 있다. 뭘 만들어내냐면은 content which are valid not only for the person concerned, but for others as well. In fact, for a great many people and possibly for all. 예. 어, 음, 뭔가 이상적이지만 참 우리의 소원이 돼야 되겠죠, 이게. 예, 뭐예요? 이제 무의식이 만들어내는데 뭘 만들어내면 컨텐츠 하면 어떤 내용인 거잖아요. 예, 그 무의식이 만들어내는 그, 어, 그 내용물이 더 이상 the person concerned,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는 내 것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for others, 다른 사람들 것도 만들어낸다는 거죠. 예, 그래서 for a great many people, 아주 많은 사람들, 심지어 가능하다면은 for all, 모든 사람에게 valid, 유용한 그러한 내용물을 이제 이 무의식이, 심지어 나의 무의식인데도 나의 무의식이 집단 무의식과 이제 같아진 거죠. 예, 그게 의식의 확장인 거죠. 예, 내 거에만 이렇게 갇혀 있다가 그게 뻥 뚫린 바다로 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게 다 나의 것처럼 이걸 갖다가 이제 연민 혹은 자비심이라고 하는 거죠. 예. Many of these ideas, 자, 이러한 생각의 많은 부분이 are represented in the tarot world. 어, 타로 카드 world에 표현이 되어 있다. For the first time, 최초로 we see pictured symbolically the whole of creation. 우리는 한 카드에서 모든 창조의 그 모든 전체가 상징적으로 다 묘사된 걸 본다. 그 뭐예요? Earth, 땅, plant, 식물, animal, 동물, bird, 새, man, 사람, and angel, 그리고 천사까지 다 한 자리에 모여 있다. The figure in its center. 근데 이 가운데에 있는 인물은 is none of these. 어, 이, 이거, 이건 아니죠. 그렇지만, yet, 그렇지만 being an androgyne, 어, 양성이 같이 있는, 그러니까 남과 여가 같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그런 걸로서 she encompasses much that transcends ordinary humanity. 그녀는 어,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사람을 초월해서, 예, 일반적인 인류를 초월해서 많은 것을 포괄하고 있다. 그녀가 지금 상징하는 게. She is not merely the sum of all her many aspects. 그녀는 그냥 그녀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측면의 어떤 총합일 뿐, 단순히 그런 총합은 아닌 거죠. But 그러나 rather 오히려 the quintessence, 그 정수인 거예요. A state of being beyond the four dimensions of ordinary reality. 예. 어떤 평범한 현실의, 일반적인 현실의 네 가지 차원, 사 차원, 예, 그 사 차원을 beyond, 넘어서는 존재인 거죠. 예. At the same time, 동시에 she is represented in human terms. 예. 동시에 바로 그것을 human terms, 인간의 언어 혹은 뭐 인간의 방법이라고 해도 되겠, 되겠네, 되겠네요. 예. 그런 걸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다. 예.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건데 인간인 거. 예. 그게 바로 그녀가 표현하고 있는 거죠. She is not pictured as an abstract design. 그녀는 이렇게 아까 얘기했지만 인간으로서 표현이 되어 있지 abstract, abstract design 하면 어떤 추상적인 그 디자인 있잖아요. 그런 걸로 묘사가 되지 않았어요. 뭐 예를 들자면은 어, hollow tube, 어떤 속이 빈 튜브 있잖아요. 빈 튜브. 근데 이게 이거를 이제 우리 샐리 니콜스가 뭐라고 상상했냐면은 an instrument through which the divine flows unchanged. Divine 하면은 the divine 하면 신성이잖아요. 그 신성한 빛이 뭔가 빛 같은 게 flows unchanged. 하나도 변하지 않고 이렇게 쫙 내려오는 그런 빛, 빛의 기둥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가 왜 예, 성화라고 하나요? 이렇게 교회 같은 데 가서 보면은 하는 게 이제 하늘에서 이렇게 빛의 기둥이 쫙 내려오잖아요. 지상으로. 예. 그런 어떤 hollow tube, 빈 튜브인 거죠, 진짜. 예. 그런 추상적인 디자인으로 그려지지가 않고 그냥 사람이잖아요. 예. She reveals herself as an individual. 예. 그녀는 그냥 어떤 한 개인으로 자기 자신을 지금 드러내고 있죠. 예. With unique physical characteristics. 하나 좀 남다르다고 하면 이제 양성을 가지고 가, 같이 가지고 있다는 unique physical characteristics니까는 독특한 어떤 신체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어쨌든 사람이잖아요. 예. 예, She gives the light a body, her body. 예, 이 말이 참 너무 멋있죠. 예, 그녀는 자신의 몸에 light, 빛을 준다. 예, 그 빛에 자신의 몸 있잖아요. 그걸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and she expresses it in her own individual way. 예, 그리고 그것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예, 그 신성 있잖아요. The divine, 신성 혹은 그 빛이라는 것을 그렇게 곧이곧대로 빛으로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신의 몸으로 드러내고 있다. 지금 이게 너무나 <laughs> 중요한 말이죠, 지금. 제가 늘 하는 거, 늘 하는 말 있잖아요. 대체 그래서 뭘 깨달은 거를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고, 뭘 번쩍번쩍 빛을 내고 다닐 거냐고, 아니면 날아다닐 거냐고. 일상생활에서 당신의 이웃들과 당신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들과 자식들과 지내는 그 당신의 행위로서밖에 그것이 나타날 수가 없다고요. 예, 이게 바로 빛으로 사는 거겠죠. 어, 예, 인간의 몸으로 빛을 살아낼 수 있다라는 걸 지금 이 월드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The four figures at the corners. 자, 이제 구석에 있는 네 개의 어떤 figure가 있죠. 예, 걔들은 who stand guard in eternal vigil. 어, 근데 <laughs> 어, 가드, 예, 지키고 있어요. 보호하고 있는, 지키고 있는데 eternal이니까 영원히, vigil 하면은 이게 야간 경비 뭐 이런 거거든요. 예, 야, 불, 불번? 비, 뭐, 뭐라고 하죠? 그걸 갖다가 나침 비, 비, 뭐, 간에, 암튼 간에 비번? 아니, 비번은 쉬는 거고, 예, 암튼 간에 영원히 그렇게 번을 서고 있는, 어, 이, 이 네 코너에 있는 이 네 개의 figure는 symbolize, 상징한다. 뭘 상징하냐면은 the state of development Jung describes above. 융이 위에서 어, 설명했던 그 어, 발달의 단 상황을, 예, 발달의 그 단계, 발달의 예, 발달을 지금 상징을 하고 있다. 예. 어, where once aperture of awareness. aperture가 뭐냐면 구멍이에요. 이렇게 뻥 뚫린 건데, 예, 그러니까 인식에, 그러니까 우리의 인식의 어떤 그 구멍이 is now open. 이제 열린 거예요. 어디를 열렸냐면은 to collective problems. 예, 집단적인 문제를 향해 이제 열린 거예요. Rather than those of mere ego concern. 예, 단순한 그 에고적인 관심사에서 이제는 집단적인 문제로 우리의 의식이 열렸다는 걸 이제 이 네 개, 네 개의 figure가 상징을 한답니다. 진짜?
Like the four points of a compass, 나침반에 있는 네 개의 점처럼, 동서남북의 점인 거죠. 예, 그것처럼 they mark out the new dimensions of this wider world. 그들은 이 넓어진 세상의 새로운 차원을 예, 표시를 한다. Although securely placed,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금 놓여져 있긴 하지만 they are alive. 그들은 살아있고 and the dancer is in constant motion in relation to them. 예, 그리고 우리의 이 댄서는 그들과 지속적인 음, 그들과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어떤 어, 움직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Bound to no superimposed rules of behavior. 어, no가 들어갔으니까 bound to가 어디 어디를 향한다는 건데 no가 들어갔으니까 부정문이죠. 거기를 향하지 않는 거예요. 어디를 향하지 않냐면은 superimposed 하면은 어, 중첩되게 이렇게 뭐가 부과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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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과된 그런 겹겹이 쌓인 그런 rules of behavior 하면 행동의 규칙인 거죠. 예, 그런 걸 향하는 것도 아니고 puppet of no isms or cults. Ism 하면 어떤 뭐 주의 그런 거잖아요. 주의 주장 혹은 cult 하면 어떤 광신 이런 거에 꼭두각시 노릇도 안 하고 she is 그녀는 free 자유롭다. 뭐해서 to move 움직이는데 자유롭다. In her own individual way 자기 개인만의 방식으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유롭게 움직인다. Within the confines of her individual space. 그녀의 어떤 경계, confine이니까는 예, 딱 경계가 그려져 있죠. 예, individual space, 자기만의 개인적인 공간에서 as defined by her protective mandala. 예, 그 개인 간의 공간을 누가, 누가 지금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녀를 보호하고 있는 만돌라. 예, 그래서 타원형의 화환이 지금 딱 경계를 지어주고 있는 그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다. 뭐의 노예가 아닌 거죠. 어떤 사상이라든지 종교라든지 뭐 아니면 도덕이라든지 윤리라든지 이런 거에 끌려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움직이고 싶어서 움직인다라는 그 말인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